고1 일일학습 7번 프린트, 7번 프린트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행이동 관련된 문제 같은데요. 자, 한번 문제 볼게요. 다음 점을 X축 방향으로 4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림을 좀 그려가지고 쉽게 설명을 해볼까요? 자, X축, Y축이 있다고 쳐볼게요. 1번의 점이 2, 마이너스 3이에요. 하나, 둘, 2, 마이너스 3이면 밑으로 3칸. 여기 있는 점이죠. 여기 있는 점. 이 점을 자, X축 방향으로 4만큼이라고 그랬어요. 4칸 가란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겠네요. 이렇게 왔겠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밑으로 한 칸 가란 얘기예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요 점이 일로 온 거죠. 요 점이 여기로 온 거예요. 여기 몇 콤마 몇일까요? 여기가 2였고 3, 4, 5, 6, 6일 테고 여기서 한 칸, 마3에서 한 칸 더 내려갔으니까 마4겠죠? 6 콤마 마이너스 4네요. 아, 답은 6 콤마 마이너스 4. 근데 이제 매번 이렇게 그림 그려서 풀 수 없잖아. 그죠? 자, 어떻게 나오나 봤더니 X축으로 4만큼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2에다가 얼마? 더하기 4. 그래서 6이 나온 거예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 있죠? 그럼 Y좌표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계산해요. 마3, 마1, 마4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죠? X축으로 4만큼이니까 플러스 4. 얼마 될까요? 1, 그 다음에 Y축으로는 마이너스 1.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Y좌표에다 마이너스 1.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겠네요. 평행이동은 두 가지가 있어요. 점의 이동은 그대로 X축으로 얼마, Y축으로 얼마 그러면 그 숫자만큼 그대로 계산해주면 됩니다.